2024년 7월 12일 금요일 뉴송와이 온라인 QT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QT의 본문은 느헤미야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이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읽을 말씀은 4절과 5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하가랴 하나니 느헤미야라는 제목으로 함께 QT를 나누고 싶습니다. 샬롬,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신 여러분, 우리의 무너진 공간이 말씀으로 재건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느헤미야가 시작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바사왕 아닥사스다 왕의 통치 아래에 있던 포로기 시기에 활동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함께 봤던 책 에스더에서 나오는 에스더의 남편 아하수에로 왕의 뒤를 이은 왕이 바로 아닥사스다 왕입니다. 그 시기에 예루살렘 성의 재건을 위해서 힘쓴 두 사람이 있었는데 그 둘은 성경에 나란히 함께하는 에스라와 느헤미야입니다. 느헤미야와 에스라 선지자, 그 둘은 동시대에 활동했고 또 그 둘은 함께 무너져 폐허가 됐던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는 역사를 이룹니다. 에스라는 당시에 율법학자였습니다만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느헤미야는 평민, 즉 평신도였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로 왕의 술 맡은 관원장이 됩니다. 말이 어려워서 그렇지 술 맡은 관원장은 당시의 높은 관직 중 하나였고 왕의 최측근으로 봐도 무방합니다. 아무튼 다시 정리하자면 아하수에로와 에스더의 시대가 지나고 새로운 왕 아닥사스다 왕의 통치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몇몇 백성들이 귀환하기는 했지만 여전히 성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때마침 느헤미야의 측근 하나니가 예루살렘을 방문하고 느헤미야에게 찾아옵니다. 느헤미야가 하나니에게 예루살렘과 유다의 형편이 어떤지를 물어봅니다만 느헤미야가 들은 처참한 소식은 환난과 능욕과 허물어지고 불에 탄 예루살렘 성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는 수일 동안 슬퍼하고 울며 금식하고 기도합니다. 그 기도가 기록된 부분이 바로 오늘의 본문입니다. 앞으로 느헤미야는 학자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을 재건하며 겪은 느헤미야의 고통과 그가 한 결단들을 보며 오늘 우리 삶에도 무너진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려는 열심이 일어나기를 꿈꿉니다.
평신도였던 느헤미야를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 나라를 향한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하는지 우리도 함께 살펴보고 배워가길 소망합니다. 누군가 오늘 여러분에게 와서 한국 교회에는 희망이 없어 라고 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여러분의 반응은 어떻겠습니까? 그래 맞아. 나도 알고 있어. 이렇게 말씀하시겠습니까? 어쩌면 예루살렘 성이 무너졌다는 것, 그건 이스라엘 백성에겐 어느 희망도 남아있지 않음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것이겠죠. 느헤미야의 반응은 과연 우리의 모습과 같았을까 한번 돌아봅니다. 다시 한번 본문 4절과 5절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가슴 치는 통탄한 마음이 있나요? 당연히 그래야 한다라는 말은 아니지만 어쩌면 당연히 그래야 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바사왕국의 지배 아래에 있던 포로기 가운데 나 먹고 나 살 궁리만 하는 게 어쩌면 당연한 모습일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한 번쯤은 멈춰서서 정말로 당연한 것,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으로 주위를 보며 사랑에 마음 아파하며 사랑이 구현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이 아닐까 돌아봅니다. 적어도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만큼은 무엇 때문에, 누구 때문에 말하기를 내려놓고 느헤미야와 같이 하늘의 하나님 앞에서 우리 공동체를 위하여 낮아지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성을 재건할 것입니다. 우리 역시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할 것입니다. 느헤미야와 같이 믿음으로 나아가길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나누겠습니다. 느헤미야의 아빠가 누군지 아십니까? 하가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하가랴는 여호와께서 어둡게 하셨다 또는 여호와를 기다리다 라는 뜻입니다. 느헤미야에게 예루살렘 성의 소식을 전한 하나니의 이름의 뜻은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다입니다. 그렇다면 느헤미야의 이름의 뜻은 무엇일까요? 느헤미야는 여호와께서 위로하신다라는 뜻입니다. 하가랴, 하나니, 느헤미야. 마치 하나님께서 어둡게 하신 것만 같은 곳에서 하나님을 기다릴 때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 오셔서 친히 우리를 위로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친히 우리의 무너진 마음과 허물어져 버린 심령을 새롭게 재건하실 것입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느헤미야를 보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모습을 조금은 배웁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열심이 일어나길 소망합니다. 함께 지어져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재건하는 자들임을 기억하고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 어딘가는 또 우리의 과거 어딘가는 무너지고 허물어져 있을지 모릅니다. 우리가 우리의 하나님을 기다립니다. 은혜의 하나님, 친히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로해 주세요. 함께 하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